전 세계가 발벗고 나서서 도운 한 소녀의 탈출 스토리입니다. 2019년 1월 5일 사우디아라비아에 사는 18세 소녀 라하프 모하메드 알쿠누는 SNS에 무서워요. 제 가족이 절 죽일 거예요. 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그런데 그녀가 올린 게시글은 단 몇 시간 만에 SNS에 퍼졌고 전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야, 글 내용을 보면 위험한 상황에 처한 게 맞는데 전 세계 언론이 이렇게까지 주목을 해요? 아니, 소녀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실 라하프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에게 학대를 받아온 가정폭력 피해자였는데요. 이슬람교를 믿지 않는다는 이유로 폭행을 당하는 건 기본, 머리를 왜 마음대로 잘랐냐며 6개월이나 독방에 감금되고 사소한 일로도 죽이겠다며 가족으로부터 살해 협박을 당하기까지. 그녀에게 집은 따스한 보금자리가 아닌 지옥과도 같았죠.
아, 이게 얼마나 끔찍했을까, 하루하루가.
참다 못한 그녀는 본격적인 탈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녀가 생각해낸 탈출 방법은 호주 망명 신청.
아, 이게 가능합니까? 미성년자인데. 그리고 이걸 알게 되면 가족들이 가만두지 않을 것 같아서 난 그게 걱정이네.
맞아. 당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여성이 출국하기 위해선 남성 보호자의 승인이 필수, 결국 아버지의 허락이 필요했는데요. 그래서 라하프는 가족들과 다 같이 쿠웨이트로 여행 가는 날만 기다렸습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리죠? 학대하는 가족들이랑 여행 가는 걸 기다린다?
그 이유는 쿠웨이트에 도착하기만 하면 여성 혼자 출국이 가능했기 때문.
아, 이날을 노렸구나.
쿠웨이트에 도착한 그녀는 아버지의 말을 잘 들으며 괜한 의심을 사지 않으려 노력했는데요. 그리고 가족들이 자고 있는 이른 새벽 조심히 일어나 몰래 혼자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비행기에 탑승한 라하프. 설레는 마음을 안고 태국 방콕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아, 이제 태국까지는 갔잖아요. 태국에서 호주 가는 비행기 타면 되잖아.
그런데 그 순간 방콕 공항에 사우디 대사관 직원이 나타나 그녀에게 다가왔는데요. 그러더니 대뜸 그녀의 여권과 비행기표를 압수했습니다. 심지어 그 사이 라하프의 아버지는 딸이 사라진 걸 안 후 실종 신고를 했고 그녀가 태국 방콕 공항에 있다는 소식을 듣곤 곧장 태국으로 날아왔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 거죠.
진짜 어떻게 무서웠겠다.
최악의 겨우 가족들한테 벗어나나 했는데, 아, 라하프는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태국 당국은 라하프가 태국 비자를 소지하고 있지 않다며 그녀를 강제 송환시키겠다고 밝혔고 그녀를 공항 안 호텔에 구금시켰는데요. 하지만 라하프는 탈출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SNS 계정을 만들어 실시간으로 자신의 상황을 중계하기 시작했죠.
استنادا إلى اتفاقية 1951 وبروتوكول عام 1967، أنا رهف محمد أطلب رسميا من الأمم المتحدة وضع اللاجئ في أي.
I'm not leaving my room until I see UNHCR. I want asylum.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질만 하네요. 네, 왜냐하면 너무 간절하고 지금 여기까지 온 과정이나 이 상황이 이 소녀에게 자유를 줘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이 탈출을 좀 도와줘야 됩니다.
라하프의 필사적인 탈출 시도는 온라인상에서 엄청난 화제가 됐고 네티즌들은 라하프를 구하자란 해시태그를 만들며 그녀를 돕기 위해 나섰는데요. 그 결과 전 세계 주요 언론, 인권단체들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태국 당국에 라하프를 만나게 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하지만 국제사회의 이목이 집중되자 유엔 난민기구가 허락해야만 만날 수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เดือดร้อนมาหนีร้อนมาพึ่งเย็นเพราะฉะนั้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เนี่ยเป็นประเทศเมืองยิ้มอยู่แล้วนะครับนะเราจะไม่ส่งใครไปถึงเสียชีวิต
아, 일단
일단은 1단계는 일단 근데 이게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에요.
완전히 해결되진 않았지만 아버지라는 존재가 만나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이미 이제는 국제에서 알게 됐어요.
그렇죠.
이제 그녀의 망명을 받아줄 나라만 나타나면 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유엔 난민기구 회의 결과 캐나다에서 그녀의 망명 신청을 받아들여 주었습니다.
Canada has been unequivocal that we will always stand up for human rights and women's rights around the world. This is part of a long tradition of Canada engaging constructively and positively in the world and working with our partners, allies, and with the United Nations.
그렇게 탈출 시도 일주일 만인 2019년 1월 12일 라하프는 방콕에서 인천공항을 거쳐 캐나다에 도착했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사우디를 탈출해 캐나다에서 제2의 인생을 살게 된 라하프는 강제로 검은 옷을 입고 남성의 통제를 받다가 자유로운 여자가 됐어요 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야, 진짜 인생이 180도 바뀌었네요.
다행이다.
힘들게 탈출해서 얻은 자유니까 진짜 이제는 평생 마음껏 자유라는 걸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의 학대를 피해 호주로 떠나던 중 붙잡힌 사우디 소녀. 그런데 탈출 상황을 SNS로 실시간 중계해 캐나다로 망명에 성공한 이야기가 절체절명의 순간 일촉즉발의 탈출 4위.